어린이들이 스스로 교통안전을 배우는 곳, 키즈오토파크 서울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키즈오토파크 서울에서는 어린이 여러분들이 다양한 체험을 통해 교통안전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을 도와주는 찬찬이와 함께 키즈오토파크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린이 교통안전체험관 키즈오토파크 서울은 서울 어린이대공원 내에 있는데요. 어린이 여러분들이 교통안전에 대해 직접 보고 느끼고 만지고 경험할 수 있도록 오토가상체험관, 오토부스, 보행교육장, 이면도로 교육장, 주행교육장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오토가상체험관부터 알아보기로 해요. 여러분이 지금 있는 이곳이 바로 오토가상체험관입니다. 이곳은 어린이들이 모여서 영상을 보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곳인데요. 입체 안경을 쓰고 3D 입체 영상을 볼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서 어린이들에게 자주 일어날 수 있는 교통사고의 위험에 대해 실감나는 입체 영상을 보면서 간접 체험을 해본다면 앞으로 어린이들이 더욱 조심할 수 있겠죠? 여기는 오토부스 교육장입니다. 이곳은 자동차를 안전하게 타는 방법을 배우는 곳이에요. 안전띠가 필요한 이유와 안전띠를 바르게 매는 방법에 대해 배우고 체험하는 곳입니다. 이번에는 보행교육장으로 가볼까요? 보행교육장에서는 길을 안전하게 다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데요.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를 건너는 법, 우리가 매일 다니는 골목길과 자동차 주변, 이런 것들을 직접 걸어다니고 경험하면서 알아봅니다. 마지막은 직접 운전을 해볼 수 있는 주행교육장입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이 운전자가 되어 실제와 비슷한 도로에서 직접 자동차를 운전해보는 곳이에요. 현대자동차의 다양한 자동차 모양으로 어린이의 몸에 맞도록 특별히 만든 체험차를 타고 여러분들이 직접 운전을 하면서 운전자가 지켜야 될 규칙에 대해 배우고 체험해보게 됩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이 직접 운전자가 되어 운전을 할 때에는 교통규칙을 지키고 걸어다니는 사람을 잘 살피고 보호해야 합니다. 이렇게 운전자의 눈으로 어린이의 안전을 생각해 본다면 길을 걸어 다닐 때 위험한 행동을 하지 말고 자동차를 잘 살피면서 다녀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이렇게 네 곳의 교육장에서 모든 교육을 체험하고 나면 교통안전 교육 수료증을 받게 됩니다. 이 수료증을 받는다는 것은 이제 어린이 여러분들이 교통안전 홍보대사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 더! 키즈 오토파크에서 교통안전 교육 수료증을 받은 초등학생들은 면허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면허시험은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는데요. 교통안전 교육 내용에 대한 필기시험, 자동차를 타고 직접 운전을 하는 주행시험, 그리고 올바른 보행 방법에 대해 평가하는 보행시험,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이 세 가지 시험에 모두 합격한 어린이들은 어린이 교통안전 면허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키즈 오토파크의 모든 과정을 마친 어린이들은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안전띠를 맬 때 어깨와 골반뼈를 지나야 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차도에 함부로 뛰어들면 안 된다고 느꼈습니다.
교육을 받고 나서부터는 좌우를 살피고 천천히 건너니까 제가 안심이 많이 됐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키즈 오토파크를 건립하고 후원하고 있는 곳은 현대자동차 그룹인데요. 현대자동차 그룹은 한국 자동차 산업과 한국 경제를 이끌며 성장한 자동차 전문 기업으로서 확고한 사회공헌의 철학과 사명으로 체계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인류의 행복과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하여 함께 움직이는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키즈 오토파크를 운영하고 있는 한국생활안전연합. 어린이가 안전하면 모두가 안전하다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학교, 가정, 놀이터 등 생활 전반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활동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안전정책연구, 입법 추진, 안전교육, 안전 관련 출판사업 등 모두가 안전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대표 안전비영리 공익법인입니다.